지금 평면 Z는 이가 있어, 그지?
네.
<clears throat> Z는 이란 평면이 뭐냐면 이거 위에 거야.
네.
이게 Z는 이인 거지.
전체 평면 중에서 그 x제곱 y제곱 일.
어. 그리고 이 위에 점, 위에 원이라 했기 때문에 얘가 반지름 일짜리 원인 거야, 지금.
맞아요.
그래서 이것을 밑면으로 꼭지점이 원뿔이 되는 원뿔이 있다. 그럼 이거 원뿔 그림 그릴 수 있겠지.
네.
자, 그 다음. 그러면 원 C와 한 점 영, 일, 이에서 만나는 평면이 있다는 거지.
네.
그지? 이 평면이 이 원뿔과 만나서 생기는 도형 중 한 타원을 S라 한다, 이 말인 거야.
네.
이 타원의 엑스와이 평면위로의 정사영인 장축의 길이가 사분의 오가 되는 타원이다 했단 말이야. 이때 이 알파 평면과 Z축이 생기는 좌표가 어딨냐를 찾아, 여기를 찾아라 이 말인 거지.
네.
자,
그게 아니지 않아요?
어딘가 만나겠지. 나 잘 몰라. 여기.
저기 Z축에 맞는.
아, 그치. 여기 어딘가 만나겠지.
네.
자, 보자. 지금 평면이 몇 개 있어? 두 개지.
두 개요.
이 평면이 있고 이 평면이 있지. 그럼 너 무조건 뭘 찾아야 돼?
네. 이면각.
교선을 찾아야 돼.
예, 그래서
교선이 어디냐면 얘가 교선인 거야. 여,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얘가 교선이지.
어? 네? 잘리는 면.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접하는 평면이라고. 만나는 평면이란 말이야.
네.
이게 교선인 거지.
지금 저 선이 원에 접해 있는 거예요.
그렇지.
타원이랑도 접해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 말인 거지. 이 원하고 이 타원이 접하잖아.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평면이랑 이, 요, 요, 요 X축과 평행한 선이 되는 거지.
평양, 네. 네.
그렇게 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저게 교선이지.
예.
그림이 너무 죽겠지.
네.
평면이 두 개 이상 나오면 뭐가 편할까?
그래서,
교선에서 뭘 하는 게 좋을까?
통행도.
겨냥을 하는 거야.
아, 네, 경, 네.
겨냥을. 겨냥을 하는 거라고.
네, 오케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평면 두 개를 이알라 두지 말고 겨냥을 하는 거야.
네. 예. 근데 겨냥은 기준이 뭐,
교선.
음.
교선을 바라보면서 겨냥을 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그림 자체가 이 Z축과, Z축과 Y축에 대해서 완벽한 대칭적이야, 그림이.
그렇죠.
그래서 이 그림을 쉽게 말하면 X축 기준으로 겨냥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X축 겨냥을 하면 이게 Y축이 되는 거야. 이게 X축이 되는 거고.
네.
그 여기 뭐가 보여?
Z축.
Z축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근데 높이가 이라 있기 때문에 여기 높이가 이가 있고 여기서 반지름 일짜리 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겨냥이 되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냐?
쭉 그어요.
여기가 일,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다 이게 지금 이렇게 생긴 뭐가 나와? 이렇게 생긴 정삼각형이 나오는 거야.
원개.
아, 정삼각형은 아니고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 거지.
이등변. 일, 이, 루트 오짜리. 네.
자, 근데 여기서 뭐라 했냐면 이제 이 점을 지나는 평면 알파라는 게 실제로 이렇게 생긴 거야.
그렇죠.
이게 평면 알파야.
예.
그때 생기는 타원은 뭐냐면 바로 얘거든? 이 타원이 여기 있는 거지, 이렇게.
네.
이 타원의 장축의 길이가 얼마라고?
사분의 오.
사분의 오. 이게, 이게, 아, 타원의 장축의 길이가 사분의 오가 아니라 정사영의 길이가 장축 길이가 얼마라고?
사분의
사분의. 이건 원이야, 원.
원이에요.
아, 원은 아니지만,
원이죠. 코사인 세타 값을 곱한 게 약간
하여튼간에 이게 나온다 이거지. 돼요?
저 근데 저게 있잖아요.
어.
저거를 코사인 세타가 구하, 구하려면 알파랑 엑스와이 평면에 가는 거예요.
음. 그치. 그러니까 지금부터 요 길이, 요 길이.
네.
요 길이의 정상을 찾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수선의 발, 수선의 발. 이렇게 된 거지.
사분의 어? 사분의 일?
이게 사분의 오라 뜻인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게 사분의 사 분. 이렇게 좌표를, 저기서 안 보이던 게 여기서 보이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겨냥의 힘이야. 그래서 우리는 공간을 공간으로 이해한 다음에 반드시 단면화시켜서 평면으로 이해하는 게 고, 결국 공간도의 핵심이라고.
예.
이제 다 푼 거야, 문제가. 되죠? 이게, 이 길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예.
무슨 말인지 알겠냐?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알파 평면과 Z축이 생기는 이점 좌표가 되는 거지.
근데 저, 저, 직- 근데 저 직선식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어. 이점, 이점 좌표가 되는 거지. 어.
삼각형에서 하면 직선식을 구할 수 있잖아요.
삼각형에서 뭐? 이거?
일단 저, 저, 요렇게 있는 거, 요렇게 생각했는데 이 직선식을 구할 수 있잖아요.
이거? 그렇지.
맞죠?
그렇지.
근데 그 해가지고, Z, 그, 각각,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지. 이 직선식 구해서 Z좌표 구하면 되는 거야.
오,
그게 답이야. 그래서 겨냥의 힘이 위대한 거야.
어,
인간은 공간을 이해할 수는 있지만 해석을 못해. 그래서 공간을 다시 뭐로 만들어? 평면으로 만드는 아이디어가 겨냥, 단면화, 바닥 분석 이 세 개인 거지 거야.
Z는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사, 네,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넣으면, 아, 이분의 일.
이해돼? 여기가 이분의 일 되겠지.
네. 아, 저 이제 저걸 식을 이어가지고 직선 만들고, Y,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 삼각형과 어차피 이 삼각형 뭐가 되겠어. 그렇게 하면 되지 뭐.
어,
맞아 맞아. 닮으면 써도 되고 뭐 네가 편한 대로 하면 돼. 그럼 보자. 이게 길이가 일이잖아.
네.
얘는 사분의 일이고. 그럼 닮은 비가 일, 일 대 사잖아.
네. 네.
그럼 여기도 몇 대 몇이겠어? 일 대 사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그 길이를 모르잖아요.
이거 일 대 사야. 일 대 사. 전체 길이가 얼마? 이분의 일이고 이인데 이걸 몰라. 이게 얼마겠어? 이 빼기 이분의 일인 거지.
이분의 일.
이 빼기 이분의 일이잖아.
네, 이분의 삼.
그게 이분의, 이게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분의 삼인 거야. 그 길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대 사, 일 대, 일 대 사, 일 대 사.
오분의 사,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더하기 일.
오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답인 거야. 그럼 이게 이분의 삼이니까 십분의 삼 더하기 십분의 오가 되니까 십분의 팔이 되고 오분의 사가 답이 되는 거지.
십분의 삼. 오분의 사.
그래서 오십을 곱하랬으니까 답은 사십이 답이 되겠네.
아, 와, 쉬운 거야, 이게.
겨냥이 그래서 위대한 거다. 이걸 공간으로 이해하려면 안 돼.
예.